됐나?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부산 중고차입니다. 어, 요즘은 그랜드 스타렉스 이게 오 밴, 삼 밴이 유행인데 십 인승도 물론 유행이고, 최근에는 삼 밴이나 오 밴을 가지고 캠핑카를 개조를 해가지고 타시는 고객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물론 뭐 캠핑카로 제조된 차도 어, 다 이렇게 구조 변경된 차를 구해 와도 되지만은 그러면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내 취향에도 안 맞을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요 삼 밴이나 오 밴을 가지고 뒤에 저 적재함 뜯어버리고 자기 스타일에 자기 용도에 맞춰 가지고 캠핑카라든지 모든 그 차 안의 구조를 변경을 해 가지고 어 직접 자체 제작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또 이런 삼 밴이나 오 밴 차를 가지고 개조를 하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차들이 참 귀합니다. 그리고 또 짐을 실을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귀하고요. 또 뭐 삼 밴이나 오 밴 이런 차들이 지금 십 인승보다 시세가 또 좀 더 비싸거든요. 비싸기 때문에 요즘은 또 삼 밴, 오 밴 이 차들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최근에 고객들이 많이 찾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물이 좀 귀하고 다른 거에 비해서 시세가 조금 십 인승보다는 가격이 좀 비싸다는 이런 단점이 있는데, 그래도 요즘은 또 어, 삼 밴, 삼 밴이 조금 귀하고 오 밴이 좀 덜 귀하고, 대신에 이제 오 밴 자체를 또 찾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근에 뭐, 어, 여러 가지 트렌드 때문에 밴 자체가 좀 귀한데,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, 제가 부산 중고차지만 언제든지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가 나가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좋은 차를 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산 중고차입니다.